본 프로그램은 청각장애인을 위한 자막방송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앤앰 현장대담입니다. 어떤 표현이든지 자유롭게 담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 때문에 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는 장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재즈 음악일 겁니다. 오늘 만나볼 분이 한평생을 고집스럽게 재즈 외길을 걸어오신 분인데요. 무려 58년 동안 재즈 음악계에 몸을 담았다고 합니다. 씨앤앰 현장대담, 오늘은 타악기의 거장으로 불리는 재즈 연주가 류복성 씨와 함께합니다.
2015 재즈 종을 울립니다. 모이자, 노래하자, 재즈 음악을 들으러 오십시오, 여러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매번 TV에서만 뵙다가 실제로 뵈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하면 너무나 명성이 있으신 분이라서 먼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악기가 이 봉고라는 악기죠?
봉고.
조금 저는 생소하시는 분들이 양손으로 하는 봉고.
양손으로. 예, 한번 쳐볼까요?
네.
예.
아, 벌써 처음부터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아. <laughs> 원래 이게 관객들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
<laughs> 아, 둘이가 더 좋아요.
저 이거 연주하시는 걸 어디서 봤냐면은 다른 방송 프로그램에서 봤는데 그때 봤던
예. 예, 예.
수사반장이라는 곡을 리메이크 하신 건가? 리편곡, 다시 편곡을 하신 거죠?
아, 그게 두 가지예요.
예.
거기에 이제 의문을 갖는 사람도 많은데, 수사반장 주제곡의 봉고 연주를 했고, 그리고 이제 류복성의 수사반장이라는 곡이 있고, 그건 제가 작곡한 거.
네. 그렇죠. 네. 네.
이게 이제 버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네. 네.
예.
선생님이 작곡하신 거는 당연히 재즈 버전이겠죠.
그건 류복성의 수사반장이고, 그 라틴 재즈 스타일로 라틴 리듬하고 재즈 음악하고 결합한 거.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원래 오리지널 MBC 수사반장
예.
테마의 주제곡은 그것도 역시 그 블루스 스케일 재즈 멜로디가 섞여 있죠.
아, 그런가요?
그리고 봉고가 또 피처링.
네.
예,
너무나 기억이 납니다. 좀 자세한 내용은 얘기 나누다가 계속 나누기로 하고요.
예, 예.
뮤지션들이 가장 바쁜 때가 아마 요즘 같은 때가 아닌가 싶어요. 연말을 앞두고 공연 준비하고 계시죠?
그렇죠. 예, 예. 공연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그 포스터도 보이는데 저 어떤 공연 준비하고 계시나요?
예, 예. 대한민국 재즈 페스티벌.
네.
대한민국 재즈 페스티벌은 지금부터 23년 전에
예.
1회를 하고 23년 동안 긴 잠에서 깨어나서 2015 대한민국 재즈 페스티벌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이번 대한민국 재즈 페스티벌 1회 때도 총감독을 맡으셨고 23회째도 올해도 총감독을 맡고 계시다고요.
예, 예. 예. 근데 뭐 총감독이 대단한 게 아니고 거기에 어떤 출연자가 나오고 목적이 뭐냐, 왜 대한민국이라고 붙였느냐가 중요하겠죠.
예. 네. 네. 네.
대한민국 영화제, 대한민국 국악제, 뭐 대한민국 들어간 게 엄청 많잖아요.
그렇죠.
예? 그 나는 그때가 1991년도인데
예.
일본, 미국을 5개월 동안 내 재즈 뮤지션으로서 조사 차원에서 갔다 와가지고 과연 내가 뭘 할 건가.
네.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 재즈 페스티벌을 1992년에 만드는 거죠.
90년대 초반에 우리나라에 그렇게 재즈 인프라가 많이 있었던 때인가요?
그때 시작이에요, 시작. 그러니까
그렇죠. 예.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제일 큰 재즈 축제를 계보를 말씀드린다면
네.
올림픽 축전으로, 88 올림픽 축전으로 한강 국제 재즈 페스티벌이 한강에서 열렸어요.
네. 네. 예.
그때 이제 총감독님이 길옥윤 씨.
아, 네.
그 다음에가 이제 1992년 제가 이제 저기 머슴이지, 머슴.
네. 1회로 맡으셨던.
예, 이제 1회로 대한민국 재즈 페스티벌을 이틀을 공연했어요.
네.
리틀 엔젤스 예술회관에서. 이제 그때 에피소드가 있어요.
아, 어떤 에피소드죠?
이미숙,
네.
김준 씨, 빨간 마후라, 자니 브라더스.
네. 아, 네, 네.
근데 이제 최희준 씨.
네.
그러니까 일반 대중이나 방송국에 갔어요. 그랬더니 한 프로듀서 분이 아니 왜 대한민국 재즈 페스티벌에 최희준 씨가 나갑니까?
네.
찐빵이라고 그러잖아, 우리끼리 별명을.
네.
그 뭐 거기서 올드미스를 부를 것도 아니고 하숙생을 부를 것도 아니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아, 너희들은 아직 몰라. 그게 무슨 얘기냐면
네.
최희준 씨가 법대 출신이에요. 서울법대.
네.
법대 다닐 때 팔군쇼에서 You Don't Know Me, 낫 킹 콜의 Autumn Leaves 등등 재즈 보컬을 원래 했었어요.
오, 네. 네, 네.
예.
그렇군요. 네.
그래서 법대를 졸업하시고 이제 일반에 나오면서 이병조 씨의 곡을 받은 거지. 영화 주제곡.
그렇군요.
신성일 엄앵란 커플이 이제 주인공. 그때 한참 날릴 때니까 두 분이 거기 이제 맨발의 청춘을 불렀죠.
네네.
최희준 씨가.
아, 그렇군요.
예.
자, 류복성 선생님 하면은 많은 공연 무대가 있었지만은 저는 최근에 개인적으로 재밌게 봤던 무대가 뭐냐면은 그 다른 방송국에 있었던 장미여관이라는 밴드와 같이 콜라보레이션 무대를 만들었었던 자리.
예, 예, 예.
어땠습니까? 그때 너무나 재밌게 봤습니다.
아, 재밌게 봤어요?
예.
아, 그 불후의 명곡이라고 그러지.
그렇죠.
아, 근데 그 구성 작가가 전화가 왔어, 하루는.
네.
아, 불후의 명곡에 출연을 좀 해주고 싶으세요. 근데 나 방송 안 한 지가 벌써 지금 오래됐거든.
네.
나 죽은 줄 알고 잘 안 부르더라고. 난 매일 방송 오고 싶은데.
네.
최종 우승까지 또 받았어.
아우, 네네.
예, 예, 예.
그때,
사람들이 그걸 보고 굉장히 좀 재즈 뮤지션인지는 모르고, 대중음악에서 이렇게 봉고, 콩가로 두들기면 신나더라.
네. 네.
이제 그 정도로 아시겠지. 예, 예.
평소에 그 장미여관이라는 그 밴드를 아셨어요?
아, 그냥 뭐 가끔 매스컴에서 보고, 예.
예, 그렇게 대중음악을 하는 그 후배 뮤지션과 같은 무대에 섰었던 좀 소감이 어떠셨나 궁금해요.
아는 그 장미여관 그 친구들이 인디 밴드부터 시작했잖아.
네.
홍대에서.
그렇죠.
아, 거리에서 누가 알아주던 안 알아주던 노래가 좋아가지고 통기타 치면서.
그렇죠. 예. 네.
근데 그 친구들하고 이제 처음 연주를 해봤는데 그 봉숙이라는 노래가 난 그렇게 좋더라고.
장미여관 노래요. 네.
갱상도 말로 이렇게 노래 부른 게.
네. 네.
이제 그러고 있었는데 이번에 같이 그 불후의 명곡 출연을 하면서 아주 그 친구들 멋있는 친구들이 노력하는 그룹이다, 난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예.
이번 무대에서도 그랬지만은 그 선생님 연주하시면서 항상 저는 궁금했던 게 퍼포먼스가 굉장하신 것 같아요. 앞서서도 잠깐 봉고 연주를 하시면서 보여주셨지만 윙크를 한다거나 그런 다양한 제스처들 그런 것들을 연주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건가요? 아니면 평소에 좀 퍼포먼스를 생각하시는 건가요?
아니, 근데 그게 다 달라요.
내가 지금 기분이 어떠냐.
아, 네.
그리고 앞에 있는 그 여기 그 앉아 있는 관객들이, 청중들이 어떤 사람이냐.
관객들이나 아니면 청중들, 예. 네.
거기에 반응이 오죠. 예.
음,
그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우리는 막 얼굴이 일그러지고, 예, 예.
네. 음. 자, 이 선생님 하면 또 1970년대 유명한 드라마 수사반장, 앞서서도 잠깐 얘기했지만 그 얘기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거기서 봉고 연주를 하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때 당시에 봉고라는 악기 굉장히 생소한 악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어떻게 세션으로 참여하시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합니다, 그때.
아, 예. 그때 당시에는 이 봉고를 두들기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가요? 예.
물론 저 고인이 된 이용재 씨도 있었고, 최세진 씨, 루디 초이, 이제 홍콩에서 그 활동을 하다가 한국에 나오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나하고 이제 나이트클럽에서 루디 초이 프로페셔널 밴드 그래가지고 한 적도 있는데,
음, 네.
이제 뭐 최초가 대단한 건 아닌데, 이제 봉고를 직업으로 하는 사람은 그때 당시에는
선생님 혼자 네.
유복성밖에 없었으니까. 이제 연락이 왔어요. MBC에서. 작곡가가 그때 윤용남 씨.
네.
이게 지금 수사반장은 한마디로 도둑놈 잡는 음악이고 추적, 서스펜스. 그래서 굉장히 달리고 막 쫓기고 이런 건데, 긴장감이 있어야 된다.
긴장감이 있어요. 네.
형사들이 막 쫓고 범인 잡으러 가는데 유복성이가 필요하다, 이 악기가.
네. 아, 네.
그래서 가서 한 6번 연주를 했어요.
어.
그런 의미에서 우리 수사반장 연주 한번 할까?
네, 아, 보여줄 수 있나요?
예.
네.
지금 이제 최불암 씨가 도둑놈 잡으러 갑니다. <laughs> 헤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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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헤이!
<laughs> 와, 우리 스태프분들도 지금 박수 치고 있는데, 아, 정말 긴박하네.
하하하하! 예.
저는 이게 타악기인데도 리듬 속에서 왜 멜로디가 느껴지는 거죠?
예. 아, 멜로디도 할 수 있어요.
아,
이건 음이 두 개밖에 없지.
그렇죠.
아, 지금 음이 두 개밖에 없는데 콩가래는 악기 있잖아요. 이거보다 큰 거.
네네.
그거는 도레미야 솔라시도를 맞춰놓고 하모니 코드도 나올 수 있습니다.
아,
예.
타악기로 그 연주도 하면서 멜로디도 만들어낼 수 있군요.
예. 예, 이 옛날에는 그냥 따라라리라라라 따 반주 악기였잖아.
예. 그러니까요. 예. 네네.
베사메 Bésame mucho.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지금은 이게 이제 솔로 악기예요. 예, 예, 그럼요.
솔로가 가능해요, 이게? 지금 연주하셨던 것처럼.
아, 조금 전에 솔로 했잖아. 예.
아, 그렇군요. 근데 그렇게 수사반장에 이 악기가 들어갔지만 그때 당시에 류복성 선생님이라는 이름을 사람들은 많이 몰랐죠.
몰랐지. 그때 뭐 내가 무명 때니까.
예. 예. 이름을 떨치신 게 제가 알기로는 그 살인의 추억 영화 안에서 이 수사반장 주제곡이 나오고 송강호 씨가 멘트를 치면서 그때 당시 다시 한번 알려줬죠.
그렇지. 짜장면 먹으면서 지하실에서.
그렇죠.
아, 그때 그 시대를 반영하는 거야.
네.
이게 연주라고 그러지도 않아. 그냥, 아, 저 지금 처음 나오는, 이 노래가 좋아 그러잖아.
노래라 그러죠. 그렇죠.
노래라고 그러지.
연주라고 안 하고요.
괜찮아요. 예.
아, 그렇군요.
그래가지고 이제 과연 그 수사반장 음악의 봉고 소리가 이 featuring special guest니까 내가 soloist로 나갔으니까 거기에 bongoist가 누구냐?
네. 예. 그렇죠.
그게 이제 기사화되고 그래서 이제 알려진 거죠.
네. 아, 그렇군요.
예.
아, 그렇다면 선생님은 재즈를 시작하신 게 언제세요?
예.
궁금한데요.
아,
58년 동안 재즈 인생을 하셨다니까 뭐 학창 시절까지 내려가야겠네요, 그러면은.
그렇죠. 처음에 밴드부에 있다가 아, 그때가 이제 용인중학교, 제가 이제 용인 출신인데 용인중학교 밴드부에 있다가 또 수원으로 이사를 오게 돼가지고 3일중학교 밴드부 중학교 2학년 때 이제 서울로 와가지고 동북고등학교, 예, 거기 밴드부에 또 거기 돈을 안 내고 다니니까 국가대표 축구 선수도 동북고등학교 출신이 많습니다.
언제 어디 밴드 보셨죠? 중학교까지 가나요? 예. 예. 네. 네. 아, 밴드 보면요. 예. 네.
예.
악기가 좋으셔가지고 그러면은 밴드부를 처음에 들어가신 거예요?
난 솔직한 얘기가 공부하기 싫어가지고 난 밴드부 들어간 거야.
<laughs> 공부가 싫어서요.
예.
그런데 그때 당시에서 이 밴드부라고 하지만은 이 재즈 음악을 연주했을 것 같진 않아요.
아이고, 어림도 없지.
근데 선생님은 어떻게, 예.
거기 밴드부라는 건 마칭 밴드 아니야. 행진 공연조하고 아침 조회가 있었어 옛날에는.
그렇죠. 예. 예.
국기에 대한 경례 또 교가 뭐 그거면 다예요.
그렇죠. 밴드부가 그런 거 위주로 하는데 어떻게 선생님이 재즈를 접하셨냐가 궁금합니다.
예. 그렇지. 아, 그때 중학교 2학년 때 밴드부에 있을 텐데 어느 날 이제 저녁 때인데 한 7시경이에요.
네. 예.
그 트랜지스타를 이렇게 우연히 켰는데 거기서 뭐 생전 처음 듣는 음악이 나오더라고.
네.
그게 재즈인 줄도 몰랐어.
아, 네. 예.
아, 뭐 드럼도 나오고 색소폰, 트럼펫, 피아노.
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재즈 음악이야. 근데 그걸 처음에 듣는 순간 내가 이 지구촌에서 할 음악은 바로 이런 음악을 해야 되겠다 그러나 꽂혔어.
아, 아하, 예.
예. 그래가지고 지금 열심히 한 거죠.
그 후에 뭐 미 8군에 들어가셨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인가요?
아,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컴퓨터도 없고 수입도 없었고 그게 뭐 1950년대 후반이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재즈 음악을 배울 데가 없잖아.
그렇죠.
예. 그땐 대학의 실용음악과도 없었고.
그렇겠죠.
예.
예.
그러니까는 팔군쇼를 들어가면, 팔군쇼라는 거는 재즈도 오고 컨트리 웨스턴도 오고 팝도 오고 라틴도 오고 세계 음악을 뭐 다 해야 되니까 거길 들어가서 이제 배우게 된 거죠.
네. 음. 그렇죠.
예.
아.
그러다가 한 번은 그때 당시 MBC 악단장이 여대영 씨인데,
네.
여대영 씨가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 유명한 하와이 출신의 bongoist, 봉고세로, 봉고 치는 사람, 아기 콜론이라는 사람이 왔는데, 여대영 씨 하는 얘기가 자기 밴드가 그 반주를 하기로 했다.
네. 예. 네. 네. 아.
그래서 소개를 받아가지고 쫓아가 봤더니,
네.
내 꿈에 그리던 거야.
아, 이게 내 길이다. 예.
그냥 그래가지고 그분한테 한 3개월 동안 따라다니면서 열심히 배웠죠. 이 유학 안 가고 나는 이 봉고라는 악기를 그분한테 정식으로 배웠어요.
아하. 네. 아, 그렇군요.
3개월 동안. 행운이지. 네.
근데 그때 당시에는 한국 전쟁 이후라서 모든 것이 부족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 드럼스틱이 없어가지고 뭐 탁구채로 연습을 하셨다는 말씀은 무슨 얘기인가요?
탁구채로 드럼을 연습할 수는 없는 거고, 그 이제 기사가 잘못 나간 거고, 정정합니다.
예. 야,
그게 뭐냐면, 드럼이라는 악기가 시끄럽잖아.
예. 소리가 크죠.
이거는 연습할 때 여기다가 이제 이 뭐 티셔츠라든가 이런 걸, 티셔츠 같은 걸 이렇게 뮤트 해가지고 이렇게 막아가지고 연습할 수가 있는데 드럼은 힘들잖아.
네. 뮤트한다 그러죠. 예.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사과교짝을, 빈 사과교짝을 하나 얻어다가 생각을 한 거야.
네. 네.
거기다 발로 치는 베이스 드럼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스네어 드럼, 드럼은 여러 개가 있어야 되잖아.
네. 심벌도 있어야 되고요.
그래 이제 탁구채를 사다가 한쪽이 딱딱한 데고 한쪽은 스폰지예요.
예. 그렇죠.
스폰지 쪽을 이렇게 모의 드럼 세트를 만드는 거야.
아, 네.
그러면 소리가 다다다닥 소리밖에 안 나니까.
네.
그래가지고 쇼 사무실에서 거기서 연습하는 거지.
선생님, 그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 위플래시라는 영화 굉장히 재밌게 봤거든요. 선생님도 보셨겠죠?
어떤 의미로 보셨습니까?
아, 한 사람이 이렇게 한 음악에 이렇게까지 빠질 수가 있겠구나. 근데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 위플래시 나왔던 주인공의 모습과 너무 흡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자기 분야에는 위플래시 마냥 다 열정을 가지고 다 한 거예요.
예. 그런가요?
그 영화만 그런 게 아니고, 난 그 영화 보면서 참 옛날 내 생각을 하면서 어렸을 때 드럼
네.
눈물을 흘리면서 봤지. 레이도 좋게 봤고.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선생님, 이 58년 동안 음악을 하시면서 가장 보람됐던 순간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눈물도 많이 흘렸고. 네. 가장 보람 있는 일은 제 인생에서 58년 음악 해가지고 CD를 한 10장 냈는데 거기서 다 실패작이고 하나 성공했어요.
네. 네.
50주년, 50주년 재즈 인생 50년 유복성 재즈 콘서트 CD and DVD 이게 성공한 거예요.
아, 네. 네.
왜 성공을 했냐면 이 사운드 문제가, 라이브의 사운드 문제가 제일 중요한데 사운드가 너무 잘 됐고 이 DVD를 만들기 위해서 난 이 지하실 바로 내 작업실에서 1년을 고생했습니다.
네. 네. 아,
이거 비디오 작업이라는 게 쉽질 않아. 싱크라고 그러지. 음악하고 1초에 조금만 틀려도 안 됩니다.
네.
예. 고생을 해서 가장 보람 있는 일이고 또 제가 그 브라보 재즈 라이프에서 재즈 1세대의 삶과 모든 것을 그린 영화가 있었죠.
네.
남무성 씨 감독의 브라보 재즈 라이프에 제가 거기서도 제가 감초 역할을 했습니다. 그게 제일 행복한 시간이었죠. 예.
이 재즈라는 장르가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너무 어려운 장르 같기도 해요. 재즈도 있는데 뭐 보사노바, 스윙, 뭐 라틴 이런 장르는 뭔지 생소하기도 하고 좀 재즈란 무엇인가요?
그렇죠.
좀 명쾌하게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주신다면 어떻게 할까요?
예. 그냥 백과사전 사전 찾아보시면 돼. What is jazz? 그러면 <laughs> 재즈는 syncopation이다.
싱코페이션이면 당김이라는?
Syncopation, 그 말은 뭐냐면 가락과 장단을 밀고 땡기고, 예.
예,
그건 저 우리말로 얘기하는 거고, 재즈란 무엇이냐. 그 참 이건 뭐 한참 얘기해야 돼.
그런가요?
근데 이제 재즈의 종류가 많잖아. 조금 아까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뭐 스윙은 뭐고 보사노바, 라틴, 재즈는 재즈인데 재즈하고 만난 거에 결합시킨 거라고 봐야지.
예, 네, 음,
재즈하고 브라질 리듬하고 결합시킨 거는 보사노바.
네,
라틴 재즈는 이건 콩가 봉고의 라틴 음악의 고향은 하바나죠.
네,
쿠바 하바나. 라틴 리듬하고 재즈하고 만난 게 라틴 재즈.
네, 그렇군요.
예, 여러 종류가 있고 1900년부터 지금까지 뭐 엄청 발전했잖아요, 재즈가.
아, 예.
우리도 뭐 한국도 많이 발전하고 유학 갔다 오신 분들도 많고.
재즈의 열풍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선생님께서는 평소에 쉬운 재즈도 많이 좀 알려야 된다 대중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쉬운 재즈란 어떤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재즈 음악이 1900년부터 지금까지 여러 스타일로 발전을 해왔는데 이제 노래로 하는 게 있고 연주로 하는 게 있잖아요.
네. 네.
재즈 음악이라는 게. 근데 그거를 무조건 재즈를 들으라 하면 잘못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팝 재즈가 있다고.
네.
팝송을 재즈로 편곡해가지고 쉽게 대중화해서 하는 게 있고, 영화 음악을 재즈화한 게 있고, 우리도 예를 들어서 가요라던가 옛날 우리 민속음악 클래식을 가지고 재즈 편곡해가지고 그런 시도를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문제는 항상 내가 얘기지만 우리 재즈 뮤지션들이 책임이에요. 어떻게 보면. 더 분발해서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더 좀 장르별로 작곡을 하고 가사, 영어 가사를 이해하고 진짜로 그 참뜻을 알고 재즈 음악을 듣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될까?
음. 네. 네. 음.
에? 그래서 한국말로 노래도 만들고 가사 재즈 멜로디에다가 그런 게 이제 앞으로 좀 더 시급하다 그렇게 생각.
네. 음. 음.
그리고 첫째는 매스컴, 전 매스컴에서 재즈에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좀 많은 기사도 써주고 뭐 여태까지 잘 써주셨지만 더 좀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이제 TV에서 재즈 프로그램이 없다는 게 난 제일 창피해.
네. 음. 아, 네.
경제도 안 좋지만 우리나라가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음.
강대국을 흉내내는 얘기가 아니야. 각 방송국에 허다못해 기본 방송 뭐 3개 방송 빼고 그래도 허다못해 씨앤앰이지 여기가.
네.
여기서도 재즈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나 같은 사람도 초청해서 재미나게 재즈 연주도 좀 쉽게 한국 사람이 좋아하는 재즈가 있어요.
네. 음.
예, 쉬운 쪽으로.
네.
그래가지고 방송도 하고 이런 프로그램이 많이 생겨야 되는데, 나는 지금 MBC의 그 수요예술 무대라는 게 있었잖아.
네. 그렇죠.
김광민 씨 이제 버클리 뉴잉글랜드 졸업하고 와가지고 사회자로, 예, 피아니스트 김광민 씨.
피아니스트 말하는 거죠. 네.
그 이제 잘 해왔다가 또 그게 없어졌어.
음.
아, 수요예술 무대 MBC는 그 없어진 게 제일 한탄스러워.
네.
고급 문화를 알리는 좋은 최고의 프로그램이 없어졌다는 거.
음.
그리고 지금 이때는 게 CBS 라디오, All That Jazz, 그건 라디오고, 그 다음에 이제 EBS 공감에서 이제 가끔 재즈를 해요.
아, 네네. 네. 네.
예.
거기 무대에도 가셨고요. 예.
아, 그럼 EBS는 가끔 출연해요.
네.
예, 다른 데는 안 불러주더라고. 내가 죽은 줄 아나 하고. 좀 자주 불러. 아직 이빨은 안 빠졌으니까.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앞으로 계획은 이제 죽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네.
내가 지금 75인데 내가 지금 나이를 난 생각하고 살질 않아.
네.
예. 내일 죽어도. 예. 열심히 이제 뭐 운동하고 하루에 2시간씩. 근데 담배를 5년 끊었다가 다시 피는데 전 배안의 병신입니다. 담배부터 끊어야 되고 이제는 이제 죽을 준비.
네.
죽을 준비는 뭡니까?
아유, 아닌 것 같은데요. 네.
내가 이 세상에 많은 빛을 내가 빚 갚을 게 너무 많아. 그래서 내가 살아있는 날, 생명이 붙어있는 날까지는 재즈 음악을 연주할 거고, 그래 이제 여러분하고 만나는 거니까.
네.
그리고 대한민국 재즈 페스티벌이 좀 잘 됐으면 여러분이 많이 와주셔야 됩니다. 이 공연에. 예. 17, 18일 날 12월입니다. 예. 한국국제예술원 압구정동에 있는 예올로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 많이 했습니다. <laughs>
선생님 말씀 잘 들었고요.
예.
저는 제가 뵀을 때는 한 30년 이상 더 봉고 연주 하실 것 같아요.
그치. 그건 알 수가 없죠.
네, 선생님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앞으로도 이 타악의 거장으로서 이 재즈 발전, 대한민국 재즈 발전에서 타악의 거장이십니다.
타악기의 거지입니다, 저는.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타악기의 지독한 거지, 재즈의 머슴이 되겠습니다.
재즈의 거장이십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